은인자중, 은인자중, 숨을 은, 숨을 은, 참을 인, 참을 인, 스스로 자, 스스로 자, 신중할 중, 신중할 중. 직역하면은 은, 숨기고, 인, 참으며, 자, 스스로, 중, 신중히 행동함. 자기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속으로, 속으로 숨기고 참으며 스스로 신중히 행동함. 음, 의미요. 아까 말한 대로 자신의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참고 견디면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경우를 은인자중이라고 합니다. 왜 이런 행동이 필요할까요? 힘이 없기 때문에 참고 살아가야 한다는 말이지요. 이런 행동은 개개인 간에도 필요하지만 나라와 나라 사이의 국제관계에도 적용되는 말이지요. 간어제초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간자는 문과 문 사이로 태양이 비치고 있는 모습에서 나온 글자입니다. 그래서 문과 문 사이로 태양이 비친다 해서 사이간자 또는 사이에 끼인다 해서 끼일 간자로도 봅니다. 어자는 어조사 어자인데 뒤서부터 해석하게 만들어줍니다. 제나라 제자, 초나라 초자. 해석은 제초, 제나라와 초나라에 어자가 몸매입니다. 제나라와 초나라에 끼어있다. 제나라와 초나라 사이에 끼어있다. 의미, 약자가 강자 사이에서 고통을 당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 지도의 오른쪽 산동반도에 제나라가 보이고 아래쪽에 거대한 영토의 초나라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조그만 등나라가 있는데 이 등나라의 사정을 이야기한 고사성어입니다. 제나라와 초나라가 사이가 좋을 땐 등나라도 한숨 돌릴 수 있지만 두 나라의 사이가 좋지 않을 땐 모든 불똥이 등나라로 튑니다. 제나라 편을 들면 초나라가 보복하고 초나라 편을 들면 제나라가 보복합니다. 침묵을 지키면 두 나라로부터 동시에 보복을 당하지요. 등나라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 간어제초라는 말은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닌 우리나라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중국, 러시아, 미국, 일본이라는 네 강대국 사이에 껴 있습니다. 게다가 조그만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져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네 나라 입장에서 한반도를 보면 얼마나 가짠게 보일까요? 이 네 나라는 남북이 싸우는 재미난 모습을 영원히 보고 싶어 할지 모릅니다. 가끔은 화해시키는 척하면서 남북으로부터 무기도 팔고 방위비도 뜯으며 단물을 다 빼가려 하지요. 특히 라이벌인 미국과 중국의 사이가 안 좋은 지금이 우리가 조심해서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중국은 우리나라의 물건을 최고로 많이 사가는 고객이고, 미국은 세계 최강대국으로 미국에 밉보이고 살아남을 수 있는 나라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두 나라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자기들 편이 되라고 강요합니다. 우리는 말과 행동을 신중히 하면서 두 나라의 비위를 건드리지 않도록 노력해야 하지요. 그런데 눈치 없이 행동한 적이 있었는데 중국의 안방까지 다 들여다볼 수 있는 사드의 배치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중국은 우리에게 많은 보복을 가했고 아직까지도 많은 분야에서 불편한 관계가 유지되고 있지요. 이런 우리나라의 입장을 잘 대변해주는 고사성어가 있는데 타면자건이란 말입니다. 자, 타자는 침뱉을 타자, 면자는 얼굴 면자, 자자는 스스로 자자, 건자는 말을 건자입니다. 해석은 타면, 남이 내 얼굴에 침을 뱉으면, 자건, 그것이 스스로 마를 때까지 기다린다. 의미는 처세를 잘하기 위해서는 때때로 참기 힘든 수모도 인내로 견뎌야 한다는 말입니다. 강한 상대방이 내 얼굴에 가래침을 뱉으면 대들지 말고 닦지도 말며 그 침이 마를 때까지 참고 기다린다는 말입니다. 약한 자가 대들면 손해만 볼 것이고 그 침을 닦으면 반항하는 것으로 보이니 저절로 마를 때까지 참고 견디라는 말이지요. 그럼 언제까지 이런 수모를 겪어야 할까요? 남북한이 통일될 그때까지는 수모를 견뎌야 할 것 같습니다. 남북은 생각이 너무 달라 통일할 필요가 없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 민족은 두고두고 주변 강대국들의 비웃음거리가 되고 간섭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미운 놈 떡 한 개 더 준다고 했습니다. 북한이 밉더라도 대화의 장으로 끌어와야 할 것입니다. 군사력이나 경제력이나 북한은 더 이상 우리 라이벌이 아닙니다. 우리가 넓은 마음으로 품어야 할 투정 잘 부리는 철부지 동생이지요. 남북한이 대결을 끝내고 한마음이 된다면 우리나라는 관광만으로도 먹고 살 수 있는 유리한 위치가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유구한 역사의 바탕을 둔 다양한 볼거리, 사계절이 뚜렷한 기후에서 철철이 생산되는 제철 식재료로 만든 맛있는 먹거리들, 첨단의 정보통신과 다양한 아이디어가 결합된 흥미로운 체험시설들, 안전한 치안에 넓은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친절하게 맞이하는 미소를 띤 사람들. 이 정도만 준비하면 관광대국이 되는 건 손바닥 뒤집는 것보다 쉽지 않을까요?